이 대법 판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본인부담금 상한제 치료비 실손 보상과 관련해서 분쟁이 발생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사고 보시면 A씨는 내장동맥의 동맥류 및 박리 등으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치료비에 따른 부분들을 가입되어 있는 보험사에 청구를 했고 실손 의료비를 지급받았고, 근데 후에 A씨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본인 부담 상한제에 따라서 일정 금액을 환급을 받았습니다. 이 환급받은 부분들을 보험사가 알았고 그 환급된 금액은 다시 돌려줘야 되는 금액이라고 얘기해서 피보험자한테 부당이득에 따른 의료비 소송을 한 사례입니다. 먼저 본인부담금 상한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시행은 국민건강보험에서 시행을 했고요. 목적은 개인이 부담하는 의료비 상한선을 정해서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의료비 최대 한도는 개인별로 설정이 가능하고 기준은 개인 소득 수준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합니다. 본인 부담금 상한액을 설정을 해서 초과하는 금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자동 계산돼서 환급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는 이 환급된 비용은 어차피 사전이나 사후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을 받을 비용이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줄 수 없다. 그리고 받았다고 하더라도 우리한테 다시 초과되는 금액은 돌려줘야 된다라고 해서 분쟁이 발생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 보험계약 약관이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실손보험 약관에 따르면 면책사항이라고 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사전 또는 사후 환급 가능한 금액을 보상하지 않는다. 이중 보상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근데 피보험자는 이 본인부담금 상한제와 관련해서 두 가지 쟁점을 가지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면 본인부담금 상한제는 약관의 규제에 관한 법률에 무효다. 결국 피보험자가 실손에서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초과되는 금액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부분을 중복해서 받지 못하니 이 부분은 무효라고 주장을 했는데, 법원은 사후 환급금을 보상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이 피보험자한테 부당하게 불리하다라고 볼 수 없어서 면책 약관을 불공정한 약관이 아니다, 즉 무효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자, 피보험자 측에서 두 번째 주장은 그러면 본인부담금 상한제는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회사가 계약자한테 설명해줘야 되는 중요한 사항이다. 설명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법원은 거래상 일반적이고 공통된 것이다, 본인부담금 상한제는. 그래서 보험계약자한테 별도의 설명 없어도 계약자가 크게 불합리한 내용이 아니다라고 쉽게 알 수 있다는 내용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즉 법원은 실손보험은 이득금지의 원칙을 구현하는 법원 이게 판단을 한 내용입니다. 본인부담금 상한제 관련해서 여러 말들이 많았는데 이 대법 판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인부담금 상한제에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봤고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보청기 무료 상담 주시면 저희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청기TV는 보험 영상 정보를 매일매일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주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